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감성 충만한 계절입니다. 산사의 오솔길에서 낙엽을 밟으면서 고즈넉히 한번 걸어보고 싶어집니다. 저는 오늘 춘천 출신이지만 서울에서 장애인 불자 단체를 설립해서 또 운영하는 최명숙 시인의 시집 심검당 살구꽃을 들고 나왔습니다. 마음 없는 자리에는 꽃이 피지 않고 밖에 있는 마음에는 달이 뜨지 않았다 하고 이렇게 책 표지에 실려 있습니다. 최명숙 시인의 고결한 을 따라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책을 넘기는 동안 저는 전국에 있는 유명한 사찰은 다 다녀온 느낌이 들었습니다. 작품 소재가 대부분 사찰, 풍경, 자연, 마음의 여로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시 한 편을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24페이지에 있는 시입니다. 피고 지고 피고 지네 백련사에서. 두리기둥 사이 아침 햇살이 들어 꽃이 피고 심검당 처마 밑에 바람이 일렁여 꽃이 피네. 돌처 앞에 나란히 합장하고 서 있는 두 여인 곁에서 꽃이 피네. 풍경 소리가 산 그림자 뒤에 숨어 꽃이 지고 큰 스님 눈가에도 석양이 드리워 꽃이 지네. 해걸음역 법고 소리를 밟으며 내려가는 노보살의 발치에 꽃이 지네. 오는 길에 꽃이 피고 가는 길에 꽃이 지네. 왔다 가는 사이 피고 지고 피고 지네. 한적한 산길에 계절 따라 피고 지는 꽃이 보입니다. 송광사 어귀, 묘적암, 운주사, 서운암, 부석사의 봄, 통영용화사, 석남사 등등 음의 길을 따라 아름답게 묘사되어 있는 시들. 잠깐 그 최명숙 시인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와 비평으로 문단에 데뷔했고요. 한국문인협회 회원, 현대불교문인협회 회원, 국제문단문인협회, 한국불교아동문학회, 도서출판 도반의 편집주간, 보리수 아래 대표 등을 하고 있습니다. 시집은 인연 밖에서 보다 마음이 마음에게 따뜻한 손을 잡네 산수유 노란 은행나무 숲길을 가다 이렇게 네 권이 있습니다. 좋은 일도 참 많이 하셨습니다. 장애인의 날 행사 때 대통령상을 수상하시기도 하셨고요. 구상 솟대문학상, 대한민국 장애인 문화예술 국무총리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화려한 수상 경력에서 보았듯이 장애인과 비장애인 사이에서 문학이라는 매체를 통해 소통과 또 사회통합, 정신적인 공감대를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는 최명숙 시인님, 정말 감동입니다. 그러면 인연이라는 시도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어스름 땅거미에 길이 묻혀도 너는 타는 노을로 서 있다. 묻혔다 할 수 없고 서 있다 할 수도 없고 흐르는 시간 속에 길 위에 너로 있다. 길은 묻혔다 거치고 먼 새벽별로 떠 있다. 시인의 말에서 마음 밖으로 나와 길을 바라보면 길 끝에는 마음이 쉼터가 보였다. 때로는 수려한 산세에 안긴 산사이기도 했고 수국이 피고 풍경이 오는 암자이기도 했으며 너럭바위 석탑이 서 있기도 했다. 산새 소리가 가득한 날도 있었고 안개가 밀려도 왔으며 만장 같은 나무들의 수런결이기도 했다. 시집에 실린 시들이 내게 그랬던 것처럼 누군가의 마음에 들어가 길 하나 내주고 잠시 머물며 쉴 암자의 풍경 소리 같기를 바란다 하고 끝을 맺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기독교인입니다. 하지만 불심 가득한 최명숙 시인을 좋아합니다. 이 시인의 시들을 읽다 보면 마치 낯선 여행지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참 좋습니다. 이 가을 책을 통해 마음의 지평을 넓혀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강원 책TV도 작게나마 여러분 마음에 오솔길이라도 작은 쉼터라도 낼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